어.
오.
아유, 엠제이.
안녕하세요. 아, 오랜만에.
아, 우리 엠제이님.
네네, 엠제이님.
예. 어, 오늘 또 이렇게 계단을 이렇게 어,
네.
진짜
일부러 좀 이게 좀, 예? 아, 엠제이님. 아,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너무 오랜만.
너무 오랜만에 뵙네요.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
저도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
사실 뭐 형수님이자, 예, 우리 엠제이자, 예, 민정 씨자.
그렇습니다. 네.
한 번만 말할 테니 잘 들어도. 내 이름은 하재경. 오늘부로 네 약혼자님 되신다. 하재경!
너 끝까지 좋은 이미지 못 남긴다. 이 양아치 새끼.
아, 갑자기 속이 너무 미식거려.
국민 여신에서 거침없는 털털함으로 반전 매력을 보여준 배우 이민정 씨입니다. 예, 안녕하세요.
아,
반갑습니다.
어, 이게 얼마 만인지 모르겠어요. 아, 지금 한 십일 년, 십 년 만이죠?
한 십 년 만인 것 같아요.
거의 런닝맨, 뭐 그다음에 저기 해피투게더가 거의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요.
네. 네, 맞아요, 맞아요.
그죠?
어우.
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?
그동안 뭐, 네, 애기 키우고.
예. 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왜 웃으시죠?
알겠습니다.
<laughs> 애기 네.
아, 충분히 알아요. 그 약간의 천장을 바라보는 그 잠깐의 그 눈빛과, 예.
네, 그러니까 일도 하면서, 네. 네.
하시면서 민정 씨도 오늘 뭐 사실 홍보 이슈로 나오신 게 아니에요. 흔쾌히 이렇게 또 함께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
아유, 네. 아유, 제가, 제가 또 너무 감사한 일이 많아가지고.
아유, 아니에요.
아,
얼마 전에 덕분에 곱창 너무 잘 먹었습니다, 저는.
<laughs>
곱창.
아 곱창값도 내주셨다고.
네. 저 지인들하고 곱창 먹고 있는데 그 사장님께서 오늘 곱창은 저 이민정 씨가.
예.
예, 이민정 씨.
예.
음, 아, 저번에 저희 애기 돌 때 이렇게 사회를
예. 사회를 봐줬다고.
네.
봐주셨는데,
예.
근데 그날 진짜 뭐 제 입장에서는 거의 뭐 시상식 사회 보는 것 같이 앞에 뭐 정말
아,
맞아요. 막 신, 막 신, 신, 신동엽 오빠도 계시고,
대단한 스타분들이 다, 예,
아,
막, 예, 막
송승헌 씨도 계시고
진짜.
송승헌 오빠, 예,
막 너무나
오.
손예진 씨도 있고 막 이런데.
많은 분들이. 네.
<laughs>
야. 당시에 조셉의 진행은 좀 어땠습니까?
어, 되게 재밌었어요.
아, 그래요?
예. 그리고 또 애기가 또 돈을 집어가지고.
오. 예.
예.
어,
<laughs>
어,
축제였군요.
네, 맞아요.
으쌰으쌰했죠.
으쌰으쌰.
약간 그 부모님들이 그 유도하거든요. 약간 아이에서 뭐 딴 거 잡으려고, 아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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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네네네. 그렇죠, 그렇죠.
여기 봐, 여기 봐, 여기 봐. 아, 그러고 보니까 나은이 돌잔치도 사회를 봐줬잖아요.
또 양가. 어, 제가 예, 나은 씨, 아, 나은
어.
예, 예.
씨.
나, 잠깐만.
그리고 공주님, 공주님.
아, 나은 씨, 나은 씨.
아씨의 돌잔치도.
<laughs> 아, 씨. 아, 중간중간 제가 아, 차라리 내가 할 걸.
네네네네.
예. 예, 그랬으나 참고, 예, 제가 조용히.
아, 그래도 또 뭐, 네. 내고 막, 아, 그때 재밌었습니다.
근데 제가 근데 사실 제가 계속 사람들한테 조세호 오빠, 조세호 오빠 이랬더니 갑자기 누가 나한테 그 사람 너보다 오빠 아니야 이러는 거예요.
예.
예.
<laughs>
제가, 예.
아, 동생.
한 살 동생.
누나보다 한 살.
약간 근데
네. 재성이 친구예요, 누나. 누나, 재성이 친구예요, 저.
아, 누나!
아니 너무 아니
예, 예.
아, 누나예요?
너무
돌잔치 때도 저 오빠 하시길래 저 오빠가 아닌데 이거를 뭐라고 제가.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형수님이라고 부르기에는 형님과 그렇게 친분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.
절대 오빠는 아니에요.
막 형님과 막역한 사이면 아, 형수님 하는데.
아, 알겠습니다.
근데 아, 아직도 오빠 같아가지고.
아, 너무 웃기네요. 아니, 그 진짜 이게 당시 이민정 씨가 했던 칼단발이 많은 분들이 그 헤어스타일을 또 예, 따라하기도 했었고.
아, 그때 당시 굉장히 유행이었어요.
근데 꽃보다 남자는 정말 만화였거든요.
음. 아, 맞아요, 맞아.
그게 실제 만화였는데 대사들이 야, 우동 먹고 싶은데 일본 갔다 올래 낮에? 뭐 이런 거죠. <laughs>
비행기 바뀌었네.
오늘부터 이 학년 B반 금잔디는 이 구준표의 여자친구임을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바이다.
구준표.
你就係飛鬆啊？Yeah。
이제부터 넌 내가 길들일 거야. 그리고 저는 그 에프포보다 더 부자인 애로 나와요.
뭐,
아, 맞아.
거기서.
아,
예.
예, 근데 왜 나는 걸어다니냐?
맞아요.
왜 나는 <laughs> 차가 없냐? 감독님한테 물어봤더니 너무 돈이 많아서 그런 것도 싫은 거야.
어.
걸어다니고 싶은 거야. 계속 뛰어다니고 걸어다니고. 예, 수행원은 쫓아다녔는데 아, 나, 나 이딴 거 질색인 거 몰라?
걸어다니고. 어.
내가 알아서 갈게. 아, 나! 야! 여기서 알바하는구나. 재밌겠다. 나도 이런 거 해보고 싶었는데. 어, 너 더 부자여서 질렸어, 그런 게.
완전 초월한.
그러니까 그런 <laughs> 역할이어서 옷도 막 입어. 뭐 막 이런 것처럼.